봉수사범입니다. 오늘은 빨래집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손톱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손끝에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좀 피순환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한 5분 정도 10분을 버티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차렷 자세에서 자, 그대로 뒷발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하나, 가슴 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음에 사이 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리에 앉아서 흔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앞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을 구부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꼬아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꼬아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리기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늘을 쭉 위로 올리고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봉수 사범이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화이팅입니다.